안녕하세요. 박정우 티비의 박정우입니다. 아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, 스코어, 좋은 스코어를 낼 때 어떻게 하면 될까에 대한 작은 팁으로 여러분들 아, 좀 아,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, 십팔 홀 전체 중에서 나머지 홀들은 다 잘 나가는데 꼭 한 홀, 두 홀에서 트리플 양파가 나와서 그날의 스코어를 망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저 또한 그런 경험이 많고요. 근데 그럴 때 제가 이제 돌이켜보면 꼭 중요한 찬스 때, 중요한 아주 좁은데 꼭 살아야 되는 홀, 아니면 세컨 샷, 중요한 롱아이언, 우드 잡았을 때 꼭 그런 실수가 나옵니다. 왜일까요? 요번 홀만 잘 지나가면 제가 오늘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하는 겁니다. 그러면 사람 심리가 잘 치던 드라이버를 더 잘 치려고 힘이 들어가고 완벽한 백스윙을 하려고 그러고 완벽한 임팩을 하려고 그러고 완벽한 피니시를 하려고 그래서 힘이 들어갑니다. 힘이 들어가면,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호흡이 가빠지고 급해지죠. 급해지죠. 여러분들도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이 방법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 호흡법으로 여러분들 이 어려움을, 이 순간을 한번 좀 이겨내 보시라고, 저는 호흡을 내뱉으면서 테이크백하고 내뱉으면서 임팩을 합니다. 그러면 자, 살짝 올려놨다가 후, 테이크백 하면서 처음에 백스윙 top 올라가기 전까지 삼십입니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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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내뱉는 거죠. 아주 단, 단순하지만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호흡을 하기 위해서 테이크백부터 자체가 잘 치는 것보다 힘을 빼는 데 주안되기 때문에 후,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이에요. 후, 어떻게 해요? 후, 후. 뭐 세게 친다, 완벽하게 한다, 궤도를 정확하게 한다, 이게 아니고 지금 잘 쳐왔습니다. 자, 요번 홀 잘 치는 게 아니라 호흡을 더 부드럽게 해서 내뱉으면서 삼십, 칠십으로 내뱉으면서 그냥 힘을 빼보는 겁니다. 후, 후. 네, 아주 잘 갔습니다. 십오 번 홀, 개미 허리 좁습니다. 오른쪽에 오비, 왼쪽에 해저드가 있겠죠. 자, 후, 후입니다. 후, 후.
티샷을 잘했고 삼 번 우드입니다. 한번 올려볼만 하죠. 꼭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잘 쳐야지가 아니라 호흡법으로 후, 후 하면서 힘 빼는 거에만 열중합니다. 힘을 빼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힘을 못 빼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호흡법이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완벽하게 일, 일 이렇게 치는 것이 아니라 또 잘 치려고 이 그립을 잡고서 악성호흡을 내는 것이 아니라 후, 후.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저 또한 많은 경험이 있고요. 자, 이제 정말 이거 two on하면 뭐 난리 납니다. 테이크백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빼고 top에서 내려오면서 완전히 칠십 퍼센트를 다 빼면서 헤드를 내려놓습니다. 투. 호흡을 내뱉고 완전히 내뱉으면서 힘 빼는 데만 열중하고 있죠. 그래도 이 채는 삼 번 우드는 아, 그냥 맞기만 하면 나가는 채이기 때문에 훨씬 쉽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후. 자, 스윙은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서 해놨습니다. 근데 중요한 찬스 때 이 한 샷 때문에 트리플이 된다면 너무 억울하죠. 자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, 어, 필드에 나가셔서 그동안 연습한 그런 실력이 한두 홀 때문에 트리플 양파 때문에 스코어가 낮아져서 기분 나빠지는 일은 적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연습하셔서 아마 꾸준히 중요한 순간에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십시오. 그러면 분명히 큰 효과를 보게 될 겁니다. 어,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